얼었는데 이런데 스케이트 타면 안 된다. 지금 옛날 같으면
저 아까 좋은 거.
어 이런데 들어가다가 사고 나기 딱 좋지. 저기가 저기가 그거야. 바로 경치 좋지.
네.
겨울도 이래 좋은데 여름에 봄 여름에 나뭇잎 많고 이러면은 얼마나 좋겠노. 봄에는 여기 복사, 복숭아 꽃이 이래 쫙 펴가지고.
봄, 여름 둘 다 와봤어요.
어? 아버지는 한 지금 세 번째 오는가 그런데.
봄도 봤겠네.
어. 여름에 더울 때 한번 왔다. 더울 때 봄에도 오고. 사진 좋아하는 사람들은 새벽에 일부러 와. 이런데 와가 와가 안개 끼고 이런데 그럴 때 막 사진 찍고 그러거든. 니도 사진 찍어라. 응? 하나 찍어놔라, 기념으로. 던지면 된다. 돌 돌 던져볼게. <laughs> 야, 나무가 참 예술적이네, 예술. 이 나무도 그렇고. 아, 반곡지입니다. 반곡지. 경산의 반곡지. 야, 이제 저 나무에 어, 저거 봐라, 이거. <laughs> 물에 풍덩 빠졌다. 이 나무에 올라가는가 봐.
저 사진 찾아가지고.
하여튼 어릴 때부터 말 안 듣는 사람들 아니나, 그지? 이제 좀 올라가고 싶다, 이제. 이, 이거는 왠지 좀 올라가고 싶은데.
근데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은 거지.
아, 여기는 좀 올라가게 해줘도 안 되나? <laughs> 뭐 먹을 게 있는가?
아, 예쁘다, 새가.